안녕하세요. 소리아입니다. 목과 어깨, 견갑대를 위한 짧은 요가 루틴 시작하겠습니다. 앉아서 시작합니다. 양손 가슴 앞에 앞장 인사합니다. 손은 풀어 무릎 위에 놓으시고 턱을 쇄골로 붙여봅니다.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보내 귀 어깨를 만나게 해주시고 그대로 뒤로 보내 뒤통수와 등을 가깝게 붙여봅니다. 그대로 왼쪽으로 굴러 귀 어깨 스치듯이 천천히 원을 그려보십시오. 굴리는 동안 목과 어깨 사이에 어떤 긴장이 있는지, 느낌이 어떤지 기억해 봅니다. 반대쪽으로도 천천히 굴려보십시오. 끝까지 마저 한 바퀴를 다 돌리신 다음에 턱이 쇄골에 닿으면 멈춰 숨을 길게 뱉습니다. 마시며 오른손을 앞으로 뻗어 왼팔로 감싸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겨옵니다. 시선은 어깨 너머 멀리 바라보십시오. 마시며 팔을 들어 올려 팔꿈치를 잡고 내쉬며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며 위로 올라오고 내쉬며 팔을 풀어 바닥에 내려줍니다. 그대로 왼손 앞으로 뻗고 오른손으로 감싸고 시선 왼쪽 어깨 멀리 바라봅니다. 팔을 들어 올려 팔꿈치를 잡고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마시며 위로, 내쉬며 팔을 풀어 바닥에 내려줍니다. 그대로 크게 손으로 원을 그려볼게요. 손을 앞으로 보냈다 멀리 하늘로 큰 원을 그려 아래로 낮춰줍니다. 고개를 들어 시선이 손끝을 계속 따라가게 해보십시오. 이제 발을 뒤로 보내 뒤에서 앞으로 큰 원을 그려줍니다. 가슴을 활짝 펴보시고요. 날개뼈가 움직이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자, 이제 손 바닥에 내리시고요. 턱을 천천히 쇄골에 붙이시고 다시 한번 고개 돌리기를 해봅니다. 처음 고개 돌렸을 때와 지금 어떤 느낌의 차이가 생겼는지, 조금 더 목이 길어져 있고 목과 어깨 사이에 불편한 느낌이 사라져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지금의 이 편안한 느낌을 기억합니다. 소리아의 짧은 요가 루틴 여기서 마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